이천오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식 연설문. 글 스티브 잡스. 감사합니다. 먼저 세계 최고의 명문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식에 참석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지 못했습니다. 대학교 졸업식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것도 처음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제가 살아오면서 겪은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제가 경험해온 것이 결국 제 미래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저는 리드대학교에 입학한 지 육 개월 만에 그만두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이야기를 하려면 제가 태어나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제 어머니는 저를 키울 수 없는 처지의 학생이었기 때문에 저를 다른 가정으로 보내기로 결심했고 제 장래를 위해 대학 나온 양부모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태어나자마자 어느 변호사 가정에 보내지는 것으로 정해져 있었지요. 하지만 제가 태어나는 순간 그들은 여자아이를 입양하기로 마음을 바꿨습니다. 때마침 현재의 양부모님께 연락이 닿았지요. 그런데 어머니는 대학을 나오지 못한 양부모님께 저를 보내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몇 달이 흘러 양부모님이 저를 대학까지 가르치겠다고 약속한 뒤에야 고집을 꺾었습니다. 이게 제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십칠 년이 지나 저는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저는 이곳 스탠퍼드 대학교만큼이나 학비가 비싼 리드 대학교를 선택했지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힘들게 모아둔 돈이 모두 제 학비로 들어갔습니다. 육 개월 뒤 대학 생활은 제게 그만한 가치가 없어 보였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또 대학 교육이 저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고 믿고 대학을 그만두었습니다. 당시 리드대학교는 미국에서 가장 뛰어난 서체 교육을 하고 있었고 학교 곳곳에 붙어 있는 포스터의 글씨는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대학을 그만둔 뒤 저는 서체 수업을 몰래 들으면서 글씨체의 다양함, 글자체를 아름답게 만드는 요소에 대해 배웠습니다. 저는 곧 아름답고 예술적으로 뛰어난 글자체에 빠져들었습니다.
오로지 호기심과 제 마음만을 믿고 저지른 일들이 훗날 아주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제가 첫 번째 맥킨토시 컴퓨터를 만들 때 그 속에 다양한 서체 기능을 모두 집어넣었고 그것은 아름다운 서체를 표현해낼 수 있는 최초의 컴퓨터였습니다. 만약 제가 대학을 그만두지 않았다면 그 서체 수업을 듣지 못했을 것이고 개인용 컴퓨터에는 지금과 같은 뛰어난 서체 기능이 없었을 것입니다. 물론 제가 대학에 있을 때에는 그 순간들이 제 인생을 변화시킬 기회가 된다는 것을 알아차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십 년이 지난 지금에야 모든 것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현재가 미래와 어떻게든 연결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가 미래로 연결된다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자신감을 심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자신이 하는 일의 사랑과 실패에 대한 것입니다. 저는 운 좋게도 인생에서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일찍 발견했습니다. 제가 부모님의 차고에서 스티브 워즈니악과 함께 애플이라는 회사를 세운 것은 스무 살 때였고 십 년이 흐른 뒤에 애플은 사천 명이 넘는 직원을 거느린 큰 기업이 되었습니다. 제가 스물아홉 살 때에는 최고의 작품인 맥킨토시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곧 회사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회사가 점점 커지자 저는 회사를 함께 이끌어갈 존 스컬리를 데리고 왔습니다. 처음 일 년 정도는 잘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우리들 사이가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회사 사람들은 존 스컬리의 편을 들었고 저는 서른 살에 회사에서 나와야만 했습니다. 저는 목표를 잃어버렸고 아주 쓰라린 아픔을 겪었습니다. 몇 개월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속에는 무엇인가 천천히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제가 했던 일을 좋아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물러났지만 여전히 일에 대한 사랑은 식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시에는 잘 몰랐지만 애플에서 물러난 것은 제 인생 최고의 사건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일에 매달렸습니다. 덕분에 제 인생 최고의 창의력을 발휘하는 시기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 오 년 동안 저는 넥스트사와 픽사라는 회사를 세웠습니다. 픽사에서는 세계 최초의 쓰리디 애니메이션 영화 토이스토리를 개발하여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놀라운 일들이 잇따라 일어나면서 애플이 넥스트를 인수하였고 저는 애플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넥스트에서 개발한 기술들은 현재 애플을 다시 일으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제가 애플에서 물러나지 않았다면 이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때로는 인생에서 벽돌로 머리를 얻어맞은 듯한 일이 생기더라도 결코 신념을 잃지 마십시오. 저를 계속 움직이게 했던 힘은 제 일을 사랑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좋아하는 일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위대하다고 믿는 그 일을 하는 것만이 진정한 만족을 줄 것입니다. 그 일을 아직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으세요. 세 번째 이야기는 죽음에 대한 것입니다. 열일곱 살 때 이런 글귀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산다면 언젠가 바른 길에 서 있을 것이다. 이 말에 감명을 받은 저는 그 이후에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제 자신에게 묻곤 했습니다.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 내가 하려고 했던 그 일을 할 것인가? 그리고 여러 날 동안 아니요 라는 대답이 계속되면 저는 변화가 필요한 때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내가 곧 죽는다라는 생각은 인생에서 중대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대, 자존심, 실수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죽음 앞에서는 모두 떨어져 나가고 오직 진실로 중요한 것들만 남기 때문입니다. 저는 일 년 전쯤 췌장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들은 저에게 치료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길어야 육 개월밖에 살 수 없으니 집으로 돌아가 삶을 정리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저는 수술을 받을 수 있었고 지금은 멀쩡합니다. 그때만큼 제가 죽음에 가까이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죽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죠. 그리고 그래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삶을 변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있기 때문에 낡은 것은 새로운 것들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변화를 가능하게 만듭니다. 지금 당장은 여러분이 새로운 세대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여러분도 낡은 세대가 되어 그 자리를 물려줘야 할 것입니다. 시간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판단에 얽매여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놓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를 내어 자신의 마음과 직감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 마음과 직감은 여러분이 진짜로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으니까요. 제가 어렸을 때 스튜어트 브랜드가 쓴 지구백과라는 책을 읽었는데 또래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 책의 뒤쪽 표지에는 이른 아침의 시골길 사진이 실려 있었는데 그 사진 아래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어요. 간절하게 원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라. 저는 제 자신에게 항상 그러기를 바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시작을 위해 졸업을 하는 여러분에게도 같은 소망을 가집니다. 간절하게 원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